오케이, thank you. 오늘은 백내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화이팅! 우리가 여기 수정체가 있습니다. 우리 맨 바깥에 각막서부터 홍채, 그 다음에 수정체, 유리체, 망막. 이런데 수정체가 혼탁해지는 그런 병증, 그걸 이제 백내장이라고 합니다. 수정체는 이렇게 수정처럼 이렇게 맑아서 이렇게 안에가 투명해야 되는데 이것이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이제 혼탁해집니다. 노화로 인한 것이 대표적이고, 40대 이후 이제 노안이 이루어지게 되면 수정체를 움직이는 섬모체 근육이 이 기능이 떨어지고 노폐물이 쌓이면서 수정체에도 혈액순환 장애가 오면서 탁한 피가 이제 수정체를 이제 혼탁하게 만들어가는 첫 번째 원인이 노화로 인한 거. 두 번째는 이제 염증성 포도막염이라든가 염증으로 인한 찌꺼기나 노폐물들이 여기 쌓이면서 이제 혼탁해지는 거. 외상이나 타박, 교통사고 이런 어혈로 인해서 혈액 공급에 이상이 있어서 피가 탁해지면서 혼탁해지는 거. 또 유리체 절제술이나 망막의 수술 이런 걸 통해서 혼탁해지는 거. 여러 가지 원인으로 인해서 이제 백내장이 오게 됩니다. 또 망막색소 변성증이나 이런 걸로 합병증으로 또 이제 백내장이 오기도 합니다. 여러 가지 원인으로 오는데 이제 대표적인 백내장이 오는 원인은 중요한 건 혈액입니다. 혈액. 혈액이 맑은 혈액이 돌 때, 젊을 때는 이 혈액이 손상이 오지 않습니다. 물론 이제 선천성 백내장이나 이런 경우 또는 뭐 수술로 인한 백내장, 아까 얘기한 유리체 절제술, 유리체라는 것이 이렇게 백내장 다음에 있는데 유리체가 이렇게, 유리체도 유리같이 이렇게 투명해야 됩니다. 젤리 같은 걸로 차 있고 밖에는 콜라겐으로 덮여져 있는데, 유리체 절제술, 유리체 출혈이 있거나 유리체를 뿌여서 비문증이 심하거나 또 이제 망막 내부에 수술을 한다든가 해서 유리체를 절제하는 수술을 하게 되면 유리체에 붙어 있는 이 망막, 이 수정체에 손상이 오게 되면서 합병증으로 백내장이 오게 됩니다. 그래서 망막의 질환이 있는 경우는 이제 백내장이 합병증으로 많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근본적인 경우는 이제 혈액이 맑지 않으면 백내장이 잘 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백내장 수정체를 움직이는 근육이 섬모체 근육이라고 그래서 이걸 이제 가까운 거 볼 때는 두껍게 하고 멀리 볼 때는 이게 얇게 하고 그래서 이제 수정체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이제 초점을 맞춰주는 역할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노안이 오게 되면 초점이 잘 안 맞고 또 눈이 피곤함이 빨리 오고 또 시력이 자꾸 가까운 게 잘 안 보이고, 왜냐하면 이렇게 신축 기능이 떨어지니까 초점이 잘 안 맞는 겁니다. 신축 기능이 떨어지는 원인은 이제 모양체, 섬모체 근육이 힘이 떨어져서 그렇게 됩니다. 우리가 50견, 요즘은 40견이라고 그러는데 어깨가 잘 안 올라가는 병증, 노폐물이 쌓이면서 운동 부족이나 항상 꾸부정하고 있거나 운동을 잘 안 하거나 그렇게 되면 노폐물이 이 어깨 관절에 쌓이면서 석회화되면서 어깨가 잘 안 올라가는 증상이 오듯이 수정체도 마찬가지입니다. 근육의 노화, 섬모체 근육의 노화와 그런 노폐물 쌓이는 것, 그 원인은 맑은 피가 돌지 않아서 그렇다 보시면 됩니다. 피가 하는 역할은 5가지 기능을 하는데, 첫 번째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하고 호르몬, 우리가 이제 감정을 조절하는 호르몬, 또 에너지를 공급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피가 모든 세포와 모든 조직은 피가 돌아야지 산소와 영양분을 공급받습니다. 호르몬도 공급받고 또 에너지도 공급받습니다. 또 이제 피가 동맥과 정맥이 있습니다. 들어가는 영양분을 공급했으면 노폐물을 내보내는 정맥이 이산화탄소와 노폐물을 또 정맥으로 배출하게 됩니다. 그 기능에 장애가 오게 되면 수정체 이상이 오게 되고, 또 수정체에 염증이나 상처 이런 것들이 또 감염 이런 것들이 잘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런 경우에 피가 돌아야지 이런 걸 치료해주는 면역세포가 있어서 염증 치료, 피 안에 염증 세포가 이런 상처나 이런 것들을 자연 치유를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 산소와 이제 그 수분 대사를 이렇게 하기 때문에 항상 촉촉하게 해주고 수정체가 건조하지 않게끔. 그래서 수분이 혈액이 잘 돌지 않으면 잘 붓게 됩니다. 그래서 신진대사 기능을 잘 해야 되는 역할을 합니다. 그 다음에 따뜻한 체온이 잘 돌게 해서 이 안에 혈관을 혈액이 잘 돌 수 있게끔. 그러니까 혈액을 맑게 하는 기능이 제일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 이제 수정체를 원인이 여러 가지이기 때문에 모든 원인의 수정체, 이 혼탁이 오는 백내장보다는 이제 노화로 오는 백내장에 대해서 이제 운동법과 설명을 좀 드리겠습니다. 눈에는 이제 6개의 근육이 있고 6개의 근육이 있습니다. 6개의 근육을 움직이는 것은 대뇌에서 내려오는 3번, 4번, 6번 뇌신경이 눈을 동자를 움직이는 신경의 지배를 받아서 근육이 움직입니다. 그래서 눈 움직임이 적고 혈액이 탁해지고 근육이 잘 안 쓰게 되면 당연히 저 안에 있는 수정체에도 그 기능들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멀리 보기, 가까이 보기, 좌우, 상하, 좌회전, 우회전 운동을 자주 해주시고, 멀리 보기를 자주 해주는 게 중요합니다. 그 다음에 눈 감고 또 명암 운동, 명 감고 뜨고, 피곤하면 자주 감고 뜨고 감고 뜨고 이렇게 해주시고, 따뜻한 찜질을 해서 자주 이렇게 해주시고, 특히 숙면, 우리가 이제 음식도 중요하지만 11시에서 1시가 되면 우리 한방적으로 자시라고 그럽니다. 자축인묘, 진사오미, 신유술해서 자시는 11시에서 밤 1시, 새벽 1시까지를 얘기하는데 이때는 음양이 바뀌는 때입니다. 그래서 11시 전에는 잠을 자는 것이 굉장히 좋고, 우리가 이제 어릴 때는 청소년기에는 1시에서 3시 사이에 성장 호르몬이 나오고, 어른이 되면 해독 호르몬이 나오면서 새로운 피가 교체됩니다. 그래서 새로운 피가 만들어지는 시기가 새벽 1시부터 3시이기 때문에 만약에 새벽 1시를 넘어선다 그러면 해독이 안 된 상태에서 다음날을 맞이하게 됩니다. 그래서 피가 탁한 상태에서 다음날을 맞이하기 때문에 꼭 11시에서 1시 사이는 잠을 자는 것이 중요하고, 그러기 위해서는 아침에 한 7시 정도에 일어나고 잠자는 것은 1시. 그래서 우리 몸에는 시계가 있습니다. 일정한 시간에 잠을 자고 일정한 시간에 먹어야지 몸이 건강할 수가 있습니다. 내 몸 안에 시계에 어긋나게 잠자는 시간이 일정하지 않고 또 음식도 일정하게 안 먹으면 탁한 피가 생기면서 눈도 백내장이 오는 큰 원인도 될 수 있습니다. 화이팅!